끝나고 이렇게 간단하게 테스트를 했습니다. 마무리로 우리가 원하는 위치에 지금 작동이 잘 되기 때문에 스파너를 이용해서 케이블을 고정을 해서 이제 딱 고정을 시켜주는 일만 남았습니다. 이걸 딱 고정을 끝까지 해줘야지 계속 쓰면서 이게 움직이지 않아서 케이블이 간격이 유지가 됩니다. 이게 꽉 안 조아주면 나중에 진동에 의해서 너트가 풀려서 이 케이블 작동이 제대로 원만하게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꼭 마지막 간격을 너트는 잠궈서 해주는 게 중요한 마지막 작업입니다. 그래서 반대쪽에도 와서 케이블을 고정해주고 이쪽도 이렇게 돌려서 고정을 해주면 모든 게 끝납니다. 혹시 만약에 케이블이 작동이 제대로 기계가 작동이 되지 않을 때는 이쪽에 있는 부분 이 너트 두 개를 풀러서 이 케이블을 고정하는 부분을 이동해 줌으로써 케이블 당겨오는 케이블 길이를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원활한 작동이 되지 않으면 여기 있는 너트를 풀러서 간격을 조절한 다음에 고정을 하셔서 원하는 위치가 됐을 때 지금처럼 딱 고정을 하셔서 사용하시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계를 다 사용한 후 1년 정도 보관을 해야 되는 경우가 됐을 때는 모든 연료를 일단은 기본적으로 다 태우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오일은 뺄 필요는 없고 연료를 다 태워서 보관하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연료를 끝까지 태우고 난 다음에 보관만 잘 해주시면 그 다음에 시동을 걸 때 큰 무리가 없을 겁니다. 이상입니다.